어깨 열고 그립이 아예 돌아 있잖아요 지금 이렇게.
왜 이렇게 힘들어?
어? 그렇죠. 세우고 손목 회전 스윙을 내가 만들어야 돼요.
예.
하나.
아, 아니, 아니, 아니. 예. 아니, 아니.
봐봐요, 지금 라켓 아래가 맞죠? 헤어핀 할 때도 속도를 내가 기다려서 맞춰줘야 돼요.
금방
헤어핀을 무조건 위에서 빨리 한다고 좋은 게 아니라 내가 공을 여유 있게 쳐놓고 준비가 돼야 다음 동작을 나갈 수가 있잖아요.
그다 버리고 버리고.
봐봐, 지금 우와 하는 게 못 잡으려고 하는 게
아, 이거 생각이 힘들다.
준비가 안 됐나? 네.
쳐놓고 내가 나갈 시간이 필요하고 나가서 또 다음 스텝 갈 시간이 필요한 거잖아요.
네.
두 명을 해봤는데 저렇게 양쪽으로 치면서 혼자서 이거는
그죠? 그럼 내가 아래서 조금 더 공을 여유 있게 잡아야 돼요. 여기서 잡으려고 하면 안 돼요.
아, 헤어핀을 아래서 잡으라고?
그렇죠. 거예요 지금. 자, 그치, 이렇게 치면은 다음 준비할 여유가 생기잖아요. 그죠? 조금 더 속도를 죽여가고 다음 준비를 나도 할 시간을 내가 벌어야 돼요. 스윙이 지금 다 라켓이 많이 바깥쪽으로 그립이 돌아서 지금 바깥쪽으로 공이 오른쪽으로 오니까 빠지거든요. 안쪽으로 그립 잡아야 돼요. 다시. 하나,
아, 왜 이래?
하나, 하나, 그립을 바로. 봐봐, 지금도 바깥쪽 빠지는 거예요. 스윙 안 가지고 오는 거야, 이쪽으로. 그렇지.
아, 이렇게 가져오라는 거죠?
아니, 그립 라켓 면이 돌아서 그래요. 면이 이렇게 그립이 돌아서 그래 지금.
이렇게 돌았다는 건가?
네. 공 칠 때 거기서 잡. 지금 너무 안쪽으로 잡았어요. 엄지손가락 잡으세요. 그걸 가지고 그렇게 스윙을 해야 되는데 지금 공을 칠 때 그립을 돌려잡고 치고 있어요. 계속. 하나, 그렇지.
아,
마지막. 하나, 둘, 기다리고 하나, 둘, 기다리고 하나, 둘, 하나, 다시. 지금도 손목 안 들어왔어요. 하나, 다시. 공이 뒤에 있어요. 하나, 라켓 들어주시고 안쪽으로 손목 넣어야 돼요. 하나, 둘, 하나, 기다리고 스윙. 그립 더 돌려 잡아야겠다. 하나, 헤어핀 할 때도 여유 있어야 돼. 오른발 꾹 눌러 가면서 다시 열고 발 바꿔주고. 지금도 공이 이렇게 옆으로 슬라이스 나간 거예요. 방금도 스윙이 앞으로 그대로 안 들어오고. 하나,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. 지금 스매싱 할 때 공이 계속 옆으로 이렇게 맞아요. 공이.
이게 안 맞네.
내가 공을 여기서 이렇게 딱 때려야 되는데 앞으로 싹 때려야 되는데 공도 계속 옆으로.
그리고 계속 이렇게 치는 게 너무 익숙해서 이렇게 힘이 실려요.
너무 많이. 맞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치니까 지금 안 된다는 거예요. 근데 그걸 바꿔야죠.
그래서 지금 바꾸려고 연습했는데 계속 절로 나가는 거예요.
그 부분 좀 바꿔보셔야 돼요.
아.